오! 따라오라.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요.
어, 먼저 갈게.
네. 뒤에서 따라갈게요. 오! 하하! 하하!
Yes! Yes! 그래.
똑같이 가네.
가자, 그래. 자, 여전히 육십 핀.
여전히 육십 피.
오케이! 오케이! 나 있어, 나 있어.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야, 오케이.
난리 났다.
아, 또 밀렸다.
아닌데. 아닌데. 어? 어?
자!
어?
아이고, 기회가 왔다, 또.
어?
자!
어? 어? 깔끔, 깔끔. 그러면 나도 똑같이. 꼬로, 꼬로.
이제 알았어. 센터 대가리만 까면 되네.
센터 내가 막.
저 쭈꾸미 미자 있는데 딱 나면 된다, 저.
<laughs>
옳지, 옳지.
빵야!
그래.
오, 뭐야!
옳지.
따라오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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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laughs> 따라오라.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근데 한, 한 개, 한 개만 있는데?
여권 챙기라.
도착해서 빼지 준다.
아, 따, 따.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더블 치고 토끼 춤 춰야지. 뿌잉, 뿌잉. 커버가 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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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잘났다. 대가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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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나이스, 나이스. 오, 커버. 자, 돌을 던지고. 오! 뭐 커버만 이기니까 뭐. 어우, 칠 번.
잘 잡네.
잘 잡죠. 잘났다. 오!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공짜로 볼링 치고, 집에, 집에.
오케이.
게임비 다 내고.
오케이.
<laughs> 근데 승준이 이걸로 불러야 되겠다.
와, 이 승준이 부르면 이게 안 올라갈 낀데.
어? <laughs> 아야! 아야! 아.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나이스 커버. 경기는 이미 기울어졌고, 어, 볼링 공짜로 재밌게 치고, 경기는 이미 기울어졌고, 어, 볼링 공짜로 재밌게 치고, 적립금이 지금 육만 얼마인가?
적립금은 얼마나 모였노? 적립금은 얼마나 모였노?
적립금이 지금 육만,
육만 삼천 원. 어.
오!
사랑. <laughs> 어? 뭐 어떤 거?
상수 졌나?
아, 좋죠. 어.
근데
매너 있게 저 옆에 십 번 칠게요. <laughs>
한 십오 플레임 이렇게 있으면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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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너. <laughs> 매너. 백오십이 점. 아이고.
아니라, 예. 망치질을 많이 해서 그래.
그러니까 아까 연습 그래 많이 할 때 알아봤어요.
아니라, 예. 망치질을 많이 해서 그래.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허, 어허. 백오십팔 대. 두 번째 게임, 백, 쭝스타 백오십이. 중독자 백오십팔. 아, 여섯 개 혼자 치자니 힘들어, 힘들어. 아, 마지막 체력이 다 되는가. 백오십이 점 나왔나, 백오십이 점. 아, 이렇게. 적립금은, 어, 구천 원 적립. 지금 있는 적립금이 육만 삼천 원. 그러면 합산해서 칠만 이천 원. 많이 모였어, 많이 모였어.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잘할 수 있었는데.
아, 연습을 너무 많이 했어, 옆에서. <laughs> 한두, 한두 게임만 연습했으면 됐을 낀데.
시간.
아, 그래서, 그래서 진주 삼 팀을 일단 지금 찐대장 이로 진주 삼 팀은 다 이기고, 다 이기고 있어.
그 다음에 우리 창일 씨
어, 참, <laughs> 이겨주세요.
지목합니다. 이겨주세요.
<laughs> 누구 뭔데요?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즐거웠습니다.
네, 아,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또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